안녕하세요. 임성훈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예레미야 십사 장을 보겠습니다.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겠는데요. 어, 오늘은 저하고 십이 절만 같이 읽고요. 어, 집에서 이것을 들으시는 분은 잠깐 끊고, 어, 일 절부터 십이, 잠깐 이, 이 영상을 멈춰두시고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십이 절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게 내가 그 부르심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거절하심, 하나님의 거절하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에게 거절 당할, 거절을 당할 때 우리는 큰 고통을 느낍니다. 어, 저는 예전에 일본에서 선교를 조금 했었고, 그 다음에 뭐 국내 선교도 뭐 목포, 통영, 제주도, 뭐 그 농어촌 선교까지, 또한 여기 근처에 있는 수도권 미자립교회, 어, 선교까지, 어, 다양한 곳을 뭐 짧, 짧은 기간이지만 선교도 했었고, 좀 긴 기간 선교도, 어, 잠, 잠깐 잠깐 했었습니다. 아, 그때 우리가 이렇게 나가서 선교를 하거나 복음을 증거할 때, 어, 드는 가장 큰 걱정은 바로 거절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막 기도하고 가서 준비하고 하지만 어떤 사람이 매몰차게 이렇게 거절을 하고 막 이렇게 뭔가 약간, 어, 어떤 뭐 폭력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뭐 저희가 준 어떤, 어, 복음의 소식지나 이런 것들을 확 찢어버린다든지 아니면 매몰찬 이야기를 듣고 그럴 때 너무 마음이 힘들고 고통스러웠습니다. 물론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단련은 되었지만요. 이렇게 고, 어, 어떤 거절은 우리에게 큰 고통을 줍니다. 그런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거절을 당한다면 그 고통과 두려움은 너무나 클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의 간곡한 탄원을 단호하게 거절하십니다. 그들이 결코 돌이키지 않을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매달려야 하는 유다 백성의 이 처참한 상황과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이 반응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우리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유다 백성들에게 왔던 이 가뭄의 처절함 속에서 유다 백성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심각한 가뭄으로 인해 유다 성읍은 탄식과 부르짖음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귀족들은 물을 구하기 위해 종들을 보냈지만 우물조차 다 말라버려서 종들은 빈 그릇만 들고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재앙은 남녀노소, 비, 뭐, 빈부, 귀천 가리지 않고 막론하고 모든 사람에게 미쳤습니다.
땅이 갈라져 농부들은 애를 태우고 있었고요. 들짐승, 들짐승들도 목마름을, 목마름에 헐떡이며 먹을 풀이 없어 굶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마실 물도 없었겠죠. 유다의 죄악으로 인해 그 땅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 생물이 고통을 당해야 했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통치하고 계시는 하나님은 인간을 심판하시는 도구로 종종 자연재해를 사용하시기도 하십니다. 여러분, 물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만약 가뭄으로 물 구하기가 힘들게 된다면 그 어떠한 재앙보다도 고통스러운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고통 속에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의 재앙을 거두시길 탄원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가뭄의 원인이 유다의 죄악 때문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소망이요 환난 중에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에 호소했습니다. 비록 죄악 때문에 형벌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이름을 생각하시면서 선처해달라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어떤 환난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아뢰고 부르짖고 탄원해야 될 이유가, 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유다의 요구에 탄원에 거절을 하십니다. 예레미야 선지, 어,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 백성을 위해 간구하지만 하나님은 그 간구를, 간구를 단호하게 거절하십니다. 그것은 유다 백성의 죄악 중에 돌이키지 않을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고난 중에도 우상 숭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우상이 있는 산마다 돌아다니면서 이 종교 행위를, 행위에 심취해 있었고요. 오래된 악습에서, 오래된 악습에서 돌이킬 수 없는, 돌이킬 수 있는 능력 자체를 상실해 버렸습니다. 자정 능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금식과 제사를 받지 않겠다고 지금 선언하시는 겁니다. 오히려 칼과 기근과 전염병과 같은 염병을 보내겠다라고, 그로 인해서 파멸하겠다고 경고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들을 위한 은총을 빌었던 선지자 예레미야의 중보기도, 뭐 우리 도고기도라고도 하죠. 또는 하나님께 철저히 외면을 당하고 맙니다. 유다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확고하게 이제 정해졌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그렇다고 우리의 죄를 간구, 그냥, 아, 우리의 죄를 그냥 간구하, 간과하지는 않, 않으십니다. 죄송합니다. 계속 발음이 꼬이네요. 우리가 돌이키지 않고 계속 죄의 길로 간다면 징계, 징계를 통해서라도 돌이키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징계하시면, 하나님이 징계하시면 큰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이고 악에서 떠나는 것이 바로 명철입니다. 이 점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바로 타락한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끔찍한 죄악의 징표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죄악에서 떠나 거룩한 삶을 선택해야 합니다. 기근으로 고통받, 고통받던 유다 백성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도움을 간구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 역시 민족이 받는 고통을 끌어안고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어떠한 탄원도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시고 징계하시기 전에 죄의 길에서 돌이켜야 됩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구원의 복음을, 구원받은 우리가 구원의 복음을 열심히 전함, 전함으로써 멸망으로 치닫는 불신자들을 속히 구원의 길로 이끌어야 됩니다. 저는 일본의 선교를, 단기 선교를 나갔다 왔던 사람으로서 최근에 몇 년 전에, 뭐 물론 도쿄 이천이십 도쿄 올림픽도 있었지만 몇 년 전에 일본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특별히 후쿠시마 원전 그 주변에 살았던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일본이 지역 배타주의가 굉장히 심합니다. 어, 소, 어, 이, 어, 다른 지역 간의 교류가 많이 없었던 부분도 있었고요. 어, 일본 후쿠시마 지역 오십 킬로미터 반경에 많은 사람들이 그 방사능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갔다, 가서 살았지만 다른 지역에서 쉽게 받아주지 않아서 최근에 다시 그 방사능이 있는 지역으로 돌아오고 있다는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그렇게 일본 사람들은 하나님을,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어, 영 점 영사 퍼센트 정도 믿고 있다고 하는데 정말 우리나라 뭐 이십오 퍼센트 이거에 비하면 너무너무 바-, 많은 사람들이 믿, 믿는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뭐 사백 명 중에 뭐, 뭐 한 명, 네 명 뭐 이 꼴로 믿는다고 본다면 정말 많이 믿, 믿는 사람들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후쿠시마 지역 중심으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교회들이 부흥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하나님을 향한 그런 마음을 갖게 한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요즘은 우리가 코로나 정국으로 전 세계가 거의 이 년 가까이 코로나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또 독일이나 이런 큰 선진국들도 자연재해를 통해서 어, 정말 제삼 세계나 있을, 있을 법한 그런 일들이 자기들에게도 일어나고 있다고 어, 굉장히 고통받고 많은 사람들이 또 목숨을 잃었으며 또 실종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이때가 바로 복음을 증거할 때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정말로 하나님이, 어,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이 멀지 않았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책에서나 봤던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에 들었던 이야기, 또 몇백 년 전에, 몇백 년 전에 들었던 어떤 그런 이야기들이 전염병으로, 전염병으로 인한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고 목숨을 잃고 하는 이런 사실, 이런 소식들을 이제 우리가 직접 피부로 와닿게 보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느끼는 말은, 아, 예수님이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무엇인가? 네, 여러분, 도쿄올림픽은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코로나 이전에 어, 일본에 궁금한 소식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제 후쿠시마 원전을 중심으로 한 그곳의 교회와 뭐 선교사님들, 또 거기에 어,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그게 많이 궁금했는데, 어, 코로나가 확산되기 이전에 선교단체를 통해서 들었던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먼저 일본은요, 믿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영 점 영사 퍼센트. 우리나라는 한 이십 퍼센트 되죠. 그래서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는 열 명이 지나가면 그 중에 두 명이 믿는 거고, 일본은 사백 명이 지나가면 그 중에 한 명 아니면 네 명이 믿는 겁니다. 그 정도로 믿는 사람의 수가 적습니다. 또 일본에서 한 삼사십 년 정도 목회하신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 그렇게 오랜 시간 목회를 해도 결실이 별로 없다. 한 명 아니면 두 명 정도가 세례를 주었고, 어, 그 전에 그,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복음을 뭐 증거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결실을 맺는 건 힘들다. 그래서 보통 일본은 선교사의 무덤으로 불립니다. 선교사의 무덤. 어, 많이 이렇게 힘든, 어, 선교가 가장 힘든 곳 중에 하나입니다. 어, 동남아나 이런 나라에 대해서 비하고 싶진 않지만 가끔 이제 선교 보고를 보면 그 나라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한국에서 왔습니다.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처럼 뭐 이렇게 아니면 코리안 파티 할게요 라고 해서 이렇게 하면 어떤 때는 막 백 명, 많게는 삼백 명씩 이렇게 몰려옵니다. 그리고 와서 거기서 복음을 듣고 결신한 사람 되게 많아요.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을 영접하기도 하고요. 근데 일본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후쿠시마를 중심으로 해서 교회들이 부흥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믿는 사람이 돌아왔대요. 어, 이게 무슨 말인가? 여러분, 후쿠시마 중심으로 반경 오십 킬로미터 이내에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이 방사능 때문에. 그래서 타 지역으로 많이 이주했습니다. 뭐 현으로, 마을로, 뭐 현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말로 뭐 도, 경상도, 전라도, 강원도, 경기도 이런 도를 얘기하는데 막 이주했어요. 근데 여러분, 일본은 일, 그, 그 지역 간의 배타주의가 우리나라보다 더 심합니다. 교류가 별로 없었어요. 마을과 마을, 뭐 현과 현 간의 교류가 별로 없었고, 최근에서 교류가 있다 보니까 지역 배타주의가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후쿠시마 그 원전 그 중심에 살던 사람들이 다른 나, 다른 지역으로 갔는데 그 지역에서 받아주지 않아서 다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재밌는 건 돌아왔던 그 사람들 중심으로 교회가 형성이 더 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고 교회가 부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참 하나님의 방식은 놀랍습니다. 정말 우리와 생각, 우리, 우리 생각과는 너무 다르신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이 어찌 보면 복음을 전하기에 가장 좋은 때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가난해져 있고요. 또 자연재해 이런 걸 통해서 어, 유다 백성들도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랬지만 뭐, 뭐 별로 관심이 없었잖아요. 근데 칼, 기근, 전염병들이 막 다가오자 하나님께 부르짖고 막 하잖아요. 근데 이들은 너무 늦어서 이제 하나님이 거절해 버렸지만 우리들은 아직 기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거절하시기 전에 먼저 우리의 삶을 돌이켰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주변에 안 믿는 사람들, 불신자들에게 정말 이렇게 지금 중요한 타이밍이 없는 것 같아요. 마음이 가난해져 있으니까 학교, 직장, 뭐 사업체, 공동체 속한 모든 곳에 정말 이, 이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했으면 좋겠습니다. 후쿠시마 그 지역의 사람, 사람들이 마음이 높아져 있을 때는 전혀 믿지 않았지만 마음이 가난해져 있고 자기들이 거절을 당하자, 아, 자기들을 자, 그때서야 막 가난해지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 주변에 특별히 사랑하는 가족들 중심으로 불신자들에게 지금만큼 복음을 전하기 좋은 타이밍이 없습니다. 보라, 지금이 구원의 때요 은혜의 해로다. 여러분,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데 쓰임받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또 반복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어, 요구, 우리의 부르짖음을 거절하기 전에, 기도를 거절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길 바라야겠고, 두 번째는 주변에 있는 불신자들에게 어, 이 최적의, 이 멸망의 때로 가는 것 같은 이 때에 꼭 복음을 증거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붙들고 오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또 몸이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불신자들 생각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을 위해서 꼭 이름, 이름 불러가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각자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최대한